어, 예, 여러분 반갑습니다. 어반입니다. 오늘은요, 사회초년생이, 어, 예적금으로 종잣돈을 모으는 게 왜 병신 같은 짓인가에 <laughs> 대해 가지고 이야기를 하려고 하는데, 사실 뭐 이게 병신은 아니죠. 병신은 아니지. 그리고 말이 뭐 사회초년생이지. 그중에서 나보다 똑똑한 사람들이 얼마나 많을 거야, 그지? 근데 그 사람들이 기본적으로 뭐 이게 종잣돈을 모을 때 쓰는 게 뭐 예금 풍찬이 뭐 이런 거 많이 쓰잖아, 그지? 근데 이런 것들이 물론 이게 짧게 봤을 때는 좋아요. 그래서 저도 뭐 하는 일이 이제 뭐 자산 같은 것들이 조금씩 안정적으로 불려주는 일을 하고 있잖아. 그러면 그런 요청이 많이 들어와. 어반님, 제가 뭐 돈이 지금 몇 억이 있는데 이게 육 개월 뒤에 쓸 일이 있어요. 그러면 어디 넣으면 좋을까요? 라고 말하면 그냥 그냥 육 개월짜리 예금하라고 해. <laughs> 사실 육 개월짜리 예금하거나 아니면 뭐 이게 전자단기 사채나 뭐 이런 것들 그냥 짧은 거 duration 짧은 채권 이런 거 들어가라고 한단 말이야. 근데 문제는 이제 보통 종잣돈을 모으는 그 기간이 점점 길어지게 봤을 때 그때 예금과 적금이란 것들은 가성비가 정말로 좋지가 못하다는 것들이에요. 그래서 뭐 이렇게 말해봤자 그냥 그림으로 보는 게 숫자로 보는 게 되게 편할 것 같아요. 그래서 어, 여러분이 월 백만 원씩 저축을 한다고 가정을 했을 때 어, 이거를 이제 한 오 년 동안 이게 납입을 한다고 할게요. 월 백만 원으로. 그러면 육십 개월이죠. 그리고 연 이자율이 적금인데 연 그 월복리로 오 퍼센트짜리가 있다고 가정을 해볼게요. 연 오 퍼센트짜리 어차피 지금 있지도 않아, 그지? 근데 있으면 다 가입할 거야, 이거 분명히. 근데 이거를 오 년 동안 여러분들이 적립을 해서 이게 만기가 된다고 가정을 했을 때 이게 세후 수령액이 얼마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납입한 원금은 육천만 원이에요. 분명히 육십 개월 납입했으니까. 근데 세후 수령하는 금액은 육천칠백만 원이라는 것들이에요. 이자 소득세를 떼어가고 나면 월복리 오 퍼센트인데도 돈이 이거, 이거밖에 나오지가 않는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따지고 보면 지금 사람들이 비트코인에 미쳐있는 것도 어느 정도 이해가 되긴 되는 그런 부분들이 있는데, 근데 오늘도, 오늘이 아니었구나, 어제였구나. 어제 이제 그 어떤 분이 이제 또 돈 좀 넣었다고, 뭐 지금이야 저는 이제 투자 상담을 받지 않잖아요. 그냥 연금만 하고 있는데, 옛날에 받았던 사람들 중에서는 이게 보면 뭐 이제 돈 얼마 넣었다 이러면 이제 콜이 들어오거든. 이거 어떻게 하면 됩니까? 이러면 나는 이제 이거, 이거 어떻게 하고 이거 어디로 보내고 뭐 이제 삼 개월 돼서 다시 연락 주세요. 보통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는데, 근데 그분이 또 이제 돈을 넣었더라고. 그래서 어반님 이거 어디에 넣으면 될까요? 그래서 봤는데 펀드가 조금 오래된 펀드들이거든요. 조금 오래된 펀드. 여기서 조금 오래됐다는 기준은 이천십사 년부터 십오 년, 십육 년, 십칠 년까지 있어요. 근데 여기 보면 이제 내가 언급했던 펀드들이 좀 많이 보이죠. 그죠? 근데 이 유리 피가로 스마트 인덱스는 이천십사 년 구월 달에 가입한 게 이게 육십사 퍼센트가 나왔어. 참고로 이거는 내가 팔아도 나한테 일 원도 주지 않는 거거든. 그러니까 유리 자산은 나한테 돈 좀 줘야 된단 말이야. 솔직히 내가 좀 옛날에 많이 팔았거든. 어, 뭐 지금은 안 팔아. 일 원도 안 주니까 빡치더라고. <laughs> 지금은 이제 다른 배당주 펀드를 파는데, 근데 그 밑에 이제 케이비 중국 본토 이것도 보면 제가 비교적 최신에 언급했던 중국 펀드죠. 이게 더 요새 좀 보수가 좀 많이 올랐긴 올랐는데 제일 무난하단 말이야. 근데 이것도 이천십사 년 구월에 가입했는데 구십 퍼센트가 나온 거야, 원금 대비.
그리고 제가 늘상 추천했던 피델리티 글로벌 배당 인컴은 좀 저조하죠. 오십오 점 구삼인데 이게 요 최근에 좀 올라간 주도주들이 배당주들이 좀 많이 안 올라갔어요. 한국도 마찬가지고 지금 약간 좀 유행 같은 게 이제 사 차 산업 같은 거 있잖아. 그쪽으로 이제 다 쏠려가지고. 그런데 항상 이제 이런 거 돌고 돌거든 유행. 그래서 내가 봤을 때는 지금 피델리티 글로벌 배당 인컴 나쁘지 않아. 괜찮아. 그리고 그 밑에 보면 뭐 베트남 플러스 아시아든 베트남에 투자하는 거든 아니면 뭐 이제 카레국에 투자하든, 뭐 카레국은 좀 저조하게 나온 것 같긴 한데 이거는 그래도 이천십칠 년에 들어간 거잖아요. 그죠? 그래서 결국에는 여러분들이 그 우와 소리 나는 그 월 복리 오 퍼센트짜리 예금 적금이랑 비교했을 때 말도 안 되는 수준의 이런 차이가 난다는 거예요. 그래서 일단은 이걸 보면서 내가 곰곰이 생각이 들었던 건 뭐냐면, 우선은 이게 일 년 일 년 볼 때는 사실 이 펀드라는 게 예금 적금보다 못할 때도 사실 많아. 그래서 저도 지금 이제 연금 같은 거 들어오면 맨날 하는 말이 연 기대 수익률 연 오 퍼센트 보라고 얘기해요. 그냥 예, 적금 수익률 아까 말한 것처럼 그러면 원금 대비 한 십일 퍼센트 좀 넘게 나올 거 아니야. 그 정도만 보라고 해. 그래서 왜 그 정도만 보라고 하면 실제로 오 년 되면 그것보다 높게 나오더라고 보통. 근데 그게 되게 재밌는 게 일 년, 이 년, 삼 년을 봤을 때는 예적금보다 못할 때도 되게 많거든. 근데 이게 사 년, 오 년이 넘어가기 시작하면 그때부터 이제 스노우볼이 굴러가기 시작해요. 그래서 거진 이런 식으로 결과가 나오고, 그래서 나도 얘기하는 게 이때까지 저를 만나면서 떠난 고객들이 되게 많아. 뭐 많이 있고 많이 떠났지만, 근데 그 사람들 중에서 내가 참 다행이라고 생각한 게 오 년 이상 거래한 사람들 중에서는 이제 뭐 돈 꼬르고 나간 사람 아무도 없단 말이야. 그래서 나도 이제 오 년을 강조하게 되는 이유가 이게 되게 재밌더라고. 그래서 나도 결국에는 이걸 투자를 하면서도 느끼게 되는 게, 실제로 왜 사람들이 펀드에 대해서 왜 이렇게 안 좋게 생각하고 부정적인 생각을 가지고 예적금은 오히려 좋고 부동산은 좋아하고 코인을 좋아할까라고 생각을 해보면 결국에는 그런 것 같아요. 한국 사람들은 투자를 할 때 약간 극단적으로 하는 경향이 있거든요. 그러니까 주식을 위험하다고 생각해. 주식 위험해. 근데 문제는 왜 위험하냐면 주식을 위험하게 하기 때문이야. 그지 복돌아. 너무 위험하게 하지 마. 그래가지고 그게 문제거든요. 그래서 물론 정말로 장기적으로 봤을 때 여러분들이 좋아하는 그런 주식 같은 거 뭐 삼전후 이런 거 엄청 얘기 들어오잖아. 그런 거 사갖고 여러분들이 버틸 수 있으면 이길 확률이 높지. 근데 어디까지나 확률이란 말이에요. 그래서 저는 개별 종목의 변동성을 일반 사람들이 못 버틴다고 얘기를 했잖아요. 그 야수의 심장이라는 게 그게 보통 일이 아니란 말이야, 실제로. 그래서 내가 말했던 건 차라리 인덱스 시장을 사라라고 얘기했잖아. 그래서 전 세계에서 투자로 가장 성공한 사람이 지금 누구야? 워런 버핏 아니야? 그 사람은 그대로 따라가면 돼. 그 사람이 뭐라고 얘기해서 자기 전재산 구십 퍼센트 미국 이티에프에 몰빵을 하라고 했단 말이야. 그 사람이. 왜 그 사람이 그렇게 얘기를 할 수 있는지 아세요? 거기에 대해서 아셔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기본적으로 주가라는 게 정말로 긴 시간을 놓고 봤을 때, 뭐 지금 봐서는 이제 뭐 언택트니 뭐니에서 사 차 산업 관련된 주들이 엄청나게 올라가기 시작하고, 그래서 그런 것들 유행을 따라잡아야 된다고 사람들이 강박증을 가지고 있는데, 실제로 오랜 기간을 놓고 봤을 때 정말 높은 수익률을 기록했던 주식들은 그런 주식들이 아니란 말이야. 뭐 필립 모리스라던가 이런 것들이야, 희한하게.
그리고 그런 뭔가 주가라고 해야 되나? 그런 뭔가 펀드를 가입했을 때 여러분들에게 수익을 안겨주는 그 구조를 보면 주식의 투자와 배당과 그리고 배당이 포함된 재투자, 여기서 이루어지는 이 구조가 굉장히 크거든. 그게 복리라는 거란 말이야. 복리. 그래서 지금 당장 보더라도 뭐 예금금리 제일 높아봤자 얼마예요? 지금 막 이 퍼센트 조금 넘나? 저, 저축은행 들어가봤자. 근데 실제로 배당주들 보면 지금 고배당주를 보면 금융주들 봐도 사 퍼센트 넘게 준단 말이야, 실제로. 굳이 예금을 할 필요가 없거든. 근데 사람들이 왜 싫어하냐면 주식은 무서우니까, 왔다 갔다 왔다 갔다 무서우니까. 그러면 그냥 제가 말한 대로 개별 종목의 위험을 상쇄시키면 된단 말이에요. 그게 인덱스든 이티에프든 여러 가지 종목들. 그리고 여러분들이 좋아하는 삼성전자도 인덱스 사면 그 안에 삼십 퍼센트 들어가 있잖아, 실제로. 그래서 들고 가면 되는 건데, 여기서 가장 중요한 게 뭐냐면 사람들이 그 구조를 이해를 못하고 있는 것 같아. 그 아까 내가 말한 것처럼 주식이라는 걸 안전하게 투자를 했을 때, 여기서 안전하게 투자를 하게 됐을 때 이게 얼마나 안전해질 수 있는지에 대해서 사람들이 잘 모르는 거란 말이야. 그래서 지금 당장 우리가 생각했을 때 단적으로 이제 코스피가 이제 뭐 이천이다. 그러면 똑같이 이천이다. 그러면 돈이 안 벌리는 줄 알아. 실제로 그렇지가 않단 말이야. 이런 구간이 있었잖아. 이천십 년대 서브프라임 터지기 전에 코스피 이천이백이었단 말이야. 그리고 지금에 와서 삼천 올라갔지 이천이백 박스권을 십 년 동안 계속 왔다 갔다 했단 말이야. 근데 그 박스권에 갇혀 있어도 인덱스 펀드 들어간 사람들 수익률 많이 났단 말이야, 실제로. 그게 왜 그렇냐 하면 똑같이 이천이백에서 이천이백 있어도 배당금이랑 배당금이 재투자가 이루어진단 말이야. 이게 복리란 말이야. 이게 삼 년, 사 년, 오 년 넘어가면 그때부터 굴러가기 시작해. 그래서 제가 되게 안타까운 것 중에 하나는 그래요. 지금 테레비 같은 데 보셔도 뭐 존리 어르신이나 이런 분들이 이제 뭐 장기 투자해라 이런 얘기 엄청 많이 하잖아. 근데 그 장기 투자 되게 좋지. 존나 좋아. 근데 이게 능사인 것처럼 얘기하는데 아까 말한 것처럼 이 구조의 원리라고 해야 되잖아. 그러니까 뭐 이제 예금 어차피 이 퍼센트밖에 안 되고, 그리고 뭐 고배당주 보면 사 퍼센트 넘는 것도 엄청 많아. 이런 것들로 바스켓을 꾸려가지고 여러분들이 긴 텀으로 롱 텀으로 들고 간다고 했을 때 이게 이 년 삼 년 되면 재투자가 되잖아. 뭐 코덱스 이백 티 같은 거 들어가면 이때 굴러가는 이런 것들, 이런 것들이 굴러가기 시작하면 주가가 정말로 재수없게 진짜 십 년 동안 주구장창 떨어지지 않는 이상 금액은 굴러가게 돼 있거든. 생각보다 굉장히 안전하단 말이야. 그래서 아까 말했잖아. 투자에서 가장 성공한 워런 버핏이 자기 재산 구십 퍼센트를 몰빵하라고 한 이유가 여기에 근거를 하는 거거든요. 근데 여기에 원리에 대해서 사람들이 얘기를 안 해준 거 사람들이 잘 모르고 단지 이제 주식은 위험하다. 실제로 많이 말아먹고 또 대한민국 사람들 성격이 되게 극단적이라서 코인 하듯이 주식 투자하는 것도 되게 많거든. 그래서 그런 것들이 있는데, 근데 제가 말하고 싶은 거는 저는 항상 이제 마음 편한 투자를 지향하라고 하잖아요. 그게. 그래서 그 편한 투자를 하는 방법에 대해서 이미 내 폴더에 얘기를 많이 했을 거예요. 다양한 자산군이라든가 이런 것들이 있는데, 근데 오늘 얘가 말하고 싶은 것들은 여러분들이 진짜 한 오 년 이상 롱텀으로 장기 투자라고 할 수 있는 기간을 들어갈 수 있으면 예금 적금으로 종잣돈을 모으는 이거는 굉장히 미련한 행동이라는 거예요. 정말로 재수없게 오 년 뒤에 올라간 다음에 오 년 동안 쭉 올라가다가 막판에 작년처럼 이제 뭐 뻥 터진다고 해도 당장 작년, 작년에 초타 났잖아. 지금 어떻게 됐어요? 당장 작년에 개박살 나는 줄 알았는데 지금 또 역대급 유례없는 V자 반등이 나왔잖아. 물론 이거는 굉장히 유례없는 반등이긴 하지만서도, 근데 보통 이런 폭락장 같은 것도 몇 년 지나면 또 금방 올라간단 말이에요, 실제로. 그런 것들만 버틸 수 있으면 돼, 그게. 그러니까 그때 떨어졌을 때 더 사게 되잖아. 그러면 그때는 기준가가 낮기 때문에 더 굴러가기, 더 빠른 속도로 굴러가게 돼 있거든요, 그게. 그래서 오늘 제가 얘기하고 싶은 거는 이거였어요. 좀 뭐라고 해야 될까? 내가 봤을 때 사람들이 뭐 펀드나 이티에프 이런 것들을 싫어하는 이유는 뭐 나처럼 이제 기관의 앞잡이들이 워낙에 깽판 죽여갖고 그런 것도 있는데, 이런 것들에 대해서 위험하다고만 생각하고 있지, 이런 것들의 뭐 배당 수익률이라던가 이런 것들이 복리로 굴러가기 시작했을 때 이런 것들이 어떻게 오게 되는지, 그리고 왜 유명한 사람들이 안심하고 몰빵을 하라고 하는지에 대해서도 이게 모르는 사람들이 많아. 겁이 많은 거지. 모르니까 겁이 많은 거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여기에 대해서 얘기를 한번 해보고 싶었습니다. 그래서 여튼간에 오늘 이야기는 여기까지고요. 결론은 뭐냐면 그냥 뭐 주식 같은 거, 저도 주식은 별로 권하지 않거든요. 그냥 간접 투자 상품, 이티에프든 펀드든 그게 뭐 인덱스든 배당주든 평타를 칠 수 있는 전략으로 그걸로 돈을 모으시길 바랍니다. 여튼 뭐 오늘 이야기는 여기까지고요. 다음엔 조금 더 좋은 이야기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